안녕하십니까. 한경봉 의원입니다. 먼저 저에게 오 분 자유 발언할 수 있도록 기회를 주신 존경하는 김영일 의장님과 동료 의원 여러분께 깊은 감사의 말씀을 드립니다. 본 의원의 오 분 자유 발언의 요지는 개 사육농장의 위법사항에 대해 행정처분을 강화하고 지속적으로 관리하여 동물복지도시 군산을 만들자입니다. 군산시에서는 쾌적한 환경으로 유명한 군산 유기동물보호센터가 있고, 군산시는 체계적인 동물보호 및 관리를 통해 동물복지도시를 조성하고자 지속적인 노력을 하고 있습니다. 동물보호법에서는 개를 반려동물로 규정하고 있습니다. 동법 제사 조 제일 항 제일 호는 국가가 동물의 적정한 보호관리를 위하여 오 년마다 동물복지 종합계획을 수립 시행하여야 하며, 지방자치단체는 국가의 계획에 적극 협조해야 한다라고 정하고 있습니다. 아울러 제오 항에서는 모든 국민은 동물을 보호하기 위한 이와 같은 시책에 적극 협조하여 동물의 보호를 위하여 노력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나 한편에서는 허가 없이 불법 개 사육장을 만들고 개를 식용 목적으로 사육, 도살하는 일명 개농장의 행위가 여전히 자행되고 있습니다. 개는 축산법 제이 조 일 호와 축산법 시행령 제이 조에 의거 가축에 해당되지만 가축의 사육, 도살, 처리에 대해 규정하고 있는 축산물 위생관리법상에서는 가축에 해당하지 않습니다. 따라서 단순히 개 사육을 위한 개 농장의 운영은 본인 소유지나 임대지에서 자유롭게 가능한, 개를 사육하는 데 있어서 불법 행위를 하거나 도살 및 처리하는 등의 행위는 불가능합니다. 동물복지도시 군산의 위상을 높이기 위해 본 의원은 다음과 같은 방안을 제안합니다. 첫째, 적극적인 실태조사를 통해 현황 파악을 해야 합니다. 현재 개농장은 사유지로 이에 대한 직접 조사가 쉽지 않지만 가장 일반적으로 실시되는 조사 방법이 가축 분뇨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에 따라 환경조사를 위한 출입을 통해 확인할 수 있습니다. 개농장 사안에 대해서는 관련 법령이 많고 농업축산과, 환경정책과, 자원순환과 등 관련 부서가 많아 효과적인 대응이 어려운 상황이지만 환경정책과의 행정처분 절차에 따르면 최소한 가축 분묘 배출과 관련한 출입조사를 통해 실태조사는 가능할 것으로 판단됩니다. 둘째, 종합적인 컨트롤타워를 구성하고 강력한 행정처분을 추진해야 합니다. 농업축산과는 동물보호법에 따른 개 학대, 유기, 도살 등의 위법행위에 대한 지도 감독 및 형사고발이 가능한 부서입니다.
환경정책과는 가축분뇨의 관리 및 이용에 관한 법률 및 군산시 가축사육 제한에 관한 조례에 근거하여 가축분뇨 처리시설이 없거나 민가에 가까운 곳에 위치하여 환경 문제를 야기하는 개농장에 대한 단속 및 행정처분이 가능하며, 자원순환과는 폐기물 관리법을 위반하여 개 사체를 불법적으로 처리하거나 음식 폐기물을 재활용 신고 없이 그대로 먹이는 개농장에 대한 행정처분이 가능합니다. 농업축산과가 종합적인 컨트롤타워가 되어 기본적인 동물보호에 저촉되는 사례에 대해 지도 감독하고 불법 사례에 대해서는 담당 부서와 함께 행정처분을 동시에 진행하는 전방위적인 압박을 통해 개농장 문제를 해결하는 방안을 검토해야 합니다. 셋째, 구체적인 동물보호 정책을 마련하고 예산을 확보하여 지속적인 감시 기능을 강화해야 합니다. 군산시는 동물보호센터 신축을 위해 이천십구 년 국비 육억 원을 예산을 확보한 바 있습니다. 그러나 사업부지 미확보 등의 이유로 이천일 년도에 예산을 반납하였습니다. 반면 전주시는 이천이십이 년 동물복지 예산 십칠억 칠천이백만 원을 투입하였고, 특히 올해 이월 팔복동 첨단 산업단지 공원에 가치가게라는 반려방동물 놀이터를 약 이천백십칠 평 규모로 조성하는 등 시민과 반려동물이 행복한 도시를 만들기에 힘쓰고 있습니다. 동물복지 조성이라는 군산시의 정책을 실현하기 위해서는 충분한 예산 확보로 동물을 보호를 실천하고 그에 앞서 개농장의 불법행위가 근절될 수 있도록 철저한 관리감독과 강력한 행정처분 조치를 펼쳐야 할 것입니다. 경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